감사합니다. 잡지 않았어 들려드렸습니다.
네.
왜?
뭐. <laughs> 무. <laughs> Why? 아, 근데 저희가 사실 사이가 되게 좋아요. 처음 오신 분들은 저희가 사이 안 좋으시다고 좀 오해할 수도 있는데 사실 사이가 되게 좋습니다. 그지, 재희야?
네, 다음 들려드릴 곡은 뭔가요?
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끝까지 네 멋대로야 라는 곡이에요.
드디어 그 곡이네요. <laughs>
<laughs> 잘해. 어쨌든 이 노래는 굉장히 좀 되게 슬픈 노래예요. 막 가사를 쓸 때도 막, 아, 내가 여자다 여자다 하면서 되게 뭔가 저는 그러지 않은데 뭔가 좀 나쁜 남자를 만난 여자의 심정을 뭔가 좀 가사를 써봤거든요. 그래서 뭔가 조금 그러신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그럴 경험이 있거나 <laughs> 어쨌든 그런 경험은 뭐 좋지 않지만 어쨌든 그런 좀 약간 잔인하고 슬픈 노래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. 되게 이기적인 사랑 같은 노래예요.
네, 본인 MBTI 답네요.
<laughs> 섹시? 그렇습니다. 끝까지 네 멋대로야 들려드리고 Why를 들려드릴 건데요. Why를 이런 댓글들이 좀 많았어요. 그 Why 한참을 생각해 참 거지 같아 이 부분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다고 하더라고요. 혹시 그 부분 성애자 있으신가요? <laughs> 제가 그 부분 할 때 좀 제스처라도 뭔가 좀 주먹을 쥔다던가 아니면은 쓸어 넘긴다거나.
할 제스처 생각났어. 오케이.
준비됐어?
딱 걸맞는 제스처야.
예. 좋습니다. 끝까지 네 멋대로야 Why 들려드릴게요.